당진시장 오성환입니다.
유치 끝판왕이.
유치.
투자 유치,
투자 유치.
투자 유치.
기업 유치, 기업하고 대기 물량까지 합치면 15조.
네. 와.
아, 얼굴 자체가 약간 돈 보기 좀.
네. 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퇴직하고 장사했어요.
네.
뭐 어떤 장사 하셨어?
가스 장사.
가스?
가스요? 본인 스스로에게 별점을 준다면?
5개.
오!
제가 오성이에요.
오성.
오성환.
아.
그러네.
오성, 별이 5개. <laughs>
자, 아, 여기 오늘 우리가 만난 이제 주인공이 계시는데, 아, 야.
오. 네. 어디서 많이 본, 예.
그러니까 요즘 제일 인기 있는 국대 아닙니까?
그쵸.
우리 신유빈 씨.
예.
아하. 그리고 추기경님.
추기경님.
예. 현정화 감독도 계시고, 또 이게 탁구 국가대표 신유빈. 뭐 탁구하고 또 관련이 있는 이곳이.
네. 오.
자, 근데 이 신유빈 이런 분들은 사실 요즘 돈 있다고 잡는 게 아닌데 뭔가 좀 인연이 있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럼? 네.
좋습니다.
자, 여기는 말이죠. 이제 당진시장실인데 우리 당진시장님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LG헬로비전 시청자 여러분, 또 당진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진시장 오성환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아, 시청이 워낙 그 제가 생각한 거 이상으로 좀 크고 규모가 좋고 그래서 일단 그거 놀랐고요.
예.
view가 너무 좋네요.
예, 예.
이거 완공한 지 얼마 된 거예요?
저희 10년 좀 넘었어요.
오,
어.
저 끝에 보이는 산이 당진에서 제일 높은 아미산이에요.
네.
아,
아.
예.
그렇구나. 등산도 많이 오시는 그런 코스인데,
예, 예.
네.
예, 어쨌든, 어때요? 의주 씨 여기 이게 시장실 이렇게 딱 왔는데, 뭐 눈에 띄는 거.
저는
이런 건 좀 일반적이긴 한데,
그렇죠. 근데 제가 오자마자 본 게 하나가 있어요.
뭐예요?
저거 바로 뒤에 있는 쿠션.
오, 아, 그러네.
네, 저 뒤에 뭔가 아기들이 만든 것 같은,
아,
예.
어린이들이 만든 것 같은, 예, 이것저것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상패는 많은데, 요런 것들이 조금 눈에 띄네. 예.
그쵸.
예. 요것도 보네요. 예. 요것도 이제 보이네요.
네.
열정의 박수를 항상 건강하세요.
그 영화가 생각이 나는데 <laughs> 스케치북, 네, 스케치북 넘긴 영화.
해서, 예, 러브 액츄얼리에서, 예, 프로포즈의 아주, 아주 명장면이었는데, 이런 것들.
네. 아, 네.
합덕 전문 요양원을 방문해
또 요양원에 방문해
네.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때 그분들이 이렇게 써서 응원을 해 주셨어요.
네. 어, 네.
예.
저 쿠션은 누가 이제 선물을
그러니까요. 예.
농민들이, 농민들이 일 잘 보라고.
해주신 걸까요? 아, 네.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저런 것들이 이제 일을 좀 잘해달라.
그렇죠.
아예 잘해달라.
예. 우리 이제 당진이.
당직 당진 발전해서 열심히 해달라.
네. 아, 그래도 이제 잘 해주신 게 많으니까 또 저렇게 선물을 주셨겠죠.
<laughs> 제가 열심히 해야죠.
네.
그러니까요.
네.
예.
네.
이제 뭐 민선 8기시고 이제 취임하신 지는 한 2년 되셨는데 그동안 이제 성과를 예, 이제 많이 내신 것 같은데 일단은 궁금한 게 아까 신유빈 양
예. 2년 좀 넘었죠. 예. 예.
오.
여기 이제 그 지역 그 쌀 브랜드 이제 모델이 됐는데 그 전에 이제 찍은 사진 이제 그 현정화 감독하고도 찍고 여기가 탁구랑 좀 인연이 있나요?
예. 예, 예.
이 도시가?
예. 탁구를 잘하는 고장이고 또 신유빈 배
오. 예.
네.
1회 전국 탁구대회가 11월 달에 열려요.
아,
예.
아.
그래요.
네.
연초에 결정을 했죠.
아하, 연초에.
어떻게 또 인연이 돼서,
예.
아, 선교지명으로.
예.
그렇죠.
아하.
오.
신유빈 선수가 동메달 따기
네.
어.
전에 우리는 미리 신유빈 선수 배 전국 탁구대회를 예, 당진시 홍보대사를 하려고 한번 했는데 신유빈 선수가 이제 수원에 살아요.
와. 예. 네. 아. 오. 네. 네. 아.
아, 그랬어.
수원에서 이미
그건 좀 양보를 하셔야지.
어, 네.
어.
홍보대사로 돼 있고 그러면 우리가 광고 모델로 한번 써보자.
네.
좋네요.
그래서 해나루 쌀 광고 모델을 계약을 했죠.
네. 네. 네.
당진이 뭐 쌀이 또 유명하니까.
예.
아니, 그리고 제가 좀 들은 얘기로는 저도 이제 그 뭐 시장님분들 제가 예전에 했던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만나 뵙고 그랬었는데 이제 일하시는 게 다 특징이 있는데 그 시장님은 서서 스탠딩으로 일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나 깜짝 놀랐어.
네. 맞아요.
아니, 허리가 안 좋으신 거야? 왜 스탠딩을?
네.
허리가 안 좋은 사람이 뭐 오래 앉아 있으면 좀 그런데,
아, 그러네.
그건 아니고 제가 이 시민들한테 예, 처음 취임할 때 어떻게 약속했냐면 발로 뛰는 시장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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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약속을
아.
아, 그래요.
했어요.
네.
그래서 2년 동안 발로 뛰었죠.
음.
다리가 튼튼해야 되잖아요.
네.
다리가.
네.
그렇죠.
그 앉아있으면 다리가 튼튼하지 않죠. 그래서 서서
아.
아,
다리가 튼튼하게 뛰어다니려고.
그래도 다리 아프지 않으세요?
<laughs>
<laughs> 네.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저희가 어쨌든 막 하트도 많고 저기 뒤에 쿠션에 또 우리 시장님 응원하는 메시지도
맞아요.
예, 예.
있는데 이 시민들이 사랑하는 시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는 것 같으세요?
이제 사랑하는 이유가 있죠.
예. 오.
예, 당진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발전을 시켜라.
네. 네.
그런 의미죠.
아, 네.
개인적으로 사는 게 아니고, 예.
인상이 너무 좋으셔서 사랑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예.
네, 웃는 모습이 너무 환하셔가지고, 예.
시민들이 부탁하는 거는 당진을 잘 살게 하고 개발시켜라.
네. 네.
그런 의미를 저를 사랑하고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시장님, 그럼 저희가 이제 이동해야 되는데, 당진이 뭐 여기저기 이제 뭐 좋은 데가 많습니다. 근데 어디를 갈지, 예, 좀 힌트를 한번 좀 주신다면?
예. 예. 이 당진의 소재지가 옛날에는 면천에 있었어요.
아, 면천.
면천군.
아,
네.
거기에 면천 읍성이 아주 아름답게 있습니다.
면천군.
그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보시죠.
면천읍성. 예, 거기 저기 뭐 SNS 사진도 많이 찍고
예.
네.
꽤나 유명한 곳인데.
예.
선제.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예. 아, 아시네.
<laughs> 알죠, 알죠.
예, 그래요.
예.
예.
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날씨도 좋고 좋아요.
네.
사실 이렇게 좋은데 여름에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너무 더웠는데.
<laughs>
<laughs>
야, 근데 그 잔디가 확실히 그 우리나라 토종 잔디여서 그런지 사실
예. 예,
음.
골프장 같은 데 가면은
조선잔디.
<laughs>
양잔디는 다 죽었거든. 근데
예.
아, 그래요. 예.
보니까 저는 처음 와봤어요.
여기는 이제 당진을
음.
네.
대표하는 면천군
음. 음.
음.
관아가 있었죠.
네.
아하.
그럼 공사하고 있는 건 어떤 것들이에요?
아, 이거 지금 한옥을 짓고 있는데요.
예. 네.
아.
네.
그건 뭐냐면 대장간.
음.
아, 대장간.
예.
대장간.
음.
네.
대장간 하시는 분이 여기 직접 와서
예.
오.
대장간을 운영해요.
예.
직접
어허허.
네.
작품도 만들고
음.
음.
또 선물용
음.
음.
이제 금도끼,
아, 금도끼.
금도끼, 진짜 금으로 만든 금도끼인가요?
은도끼 아니
<laughs>
음.
<laughs> 미니어처
아,
네.
해서 판매도 하고
오.
좋네요.
또 그 옆에는 방자 유기장,
아하.
음.
방자 유기 하시는 분이 여기
네.
음.
동네 분이 있어요.
어.
아하.
그 명인이 직접
아, 진짜로.
어.
방자 유기를 만드는
네. 네.
음.
건물 지금 짓고 있죠.
어.
아, 그럼 여기 이제 한옥시설이 숙박도 가능한 그런.
예, 숙박도 가능하고
아, 좋다. 예.
네.
또 이제 이 관아차리에 지금 객사를 지었어요.
음.
네네네.
음.
또 거기에 관아도 이제 질 거예요.
재현.
어.
예, 관아도 지어서
음.
네.
그쪽도 이제 한옥 스테이
어.
아,
해서
한옥스테이.
그래요.
아, 네.
관광객들이 와서 주무시고 갈 수 있도록
어.
네.
음.
건물 지면서 아예 그 한옥 안에 이제 화장실,
어. 음. 네.
음.
세면장 이런 걸 다 설치를 해요.
아하.
아니, 그러면 일단 여기에 왜 이런 한옥을 재건을 하시는지,
예.
음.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하긴 해요.
아, 여기에 이제 당진의
네.
음.
역사의 도시예요.
네.
그쵸.
예를 든다면 박지원 군수가 여기에서 3년간 근무하면서
음.
네.
관농소초, 한민명전이
음.
네.
이런 농업 관련 책을 지었어요.
연암 선생이
네.
예, 예.
여기서, 군수로 있으면서, 예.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 한옥을 지어서
음.
음.
박지원 박물관,
아, 박지원 박물관을.
아.
예, 이런 걸 만들고
음.
네.
역사의 고장이가 역사에 관련된 이 건물을 이제 하나하나 만들고 또 이쪽 이 읍성도 전체
네.
음.
복원을 완료해서 시민들한테 보여주는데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복원에 최고의 잘된 곳이
아하. 음.
네.
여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오.
읍성 복원.
아니, 여기서 저희가 계속 서서 얘기하기엔 너무 좋기는 한데
그러니까, 장소 좀 옮겨야죠.
예.
햇빛이 너무, 예, 강합니다.
예. 옮기고 좀
예,
네.
우리도 배도 고프고 하니까 뭐도 좀 먹고.
여기 아주
예.
좋아요.
좋은 장소가 있어요.
네.
어디요?
오.
이 옆에 연암 박지원 선생님이
음.
음.
군수로 재직할 때
음.
음.
건곤일추정이란 정자를 지었어요.
아.
거기로 한번 가시죠.
거기 좋겠네.
예.
예.
좋아요.
그럼 가시죠, 그럼. 예, 예.
예, 가시죠. 예.
야, 여기 근데 실제로 와서 앉으니까 이 날씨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시에 한 수 읊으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앉아 계시.
그러니까, 예, 와.
네.
이 그러면 이 정자가, 아, 그래서 여기
건곤일초정.
아, 예.
이제 연암 선생님께서 만드신,
예, 연암 선생님이 이제 1790년도에 그 정도에 3년간
네. 어, 네. 음.
부임을 하셨구나.
군수를 여기서 하셨어요.
네.
아,
면천 군수.
네.
면천 군수 재임시에 이 건곤일초정을 설계해서 졌죠.
음. 네.
아하. 요거는 이제 복원을 한 거고, 나중에.
아, 직접 하셨구나. 네.
아니, 그대로 그때부터 이제 있었죠.
아, 그대로예요? 아,
그래요?
예.
아, 손실되어 버리지 않고?
그 유서 깊은 자리네요. 아.
여기가 이제 골정지, 저수지가 있고,
아, 어쩐지 그 느낌이 좀 달랐어요.
아,
어, 예.
오호, 약간의 보수 빼고는 진짜 그대로,
네.
예.
원형 그대로 보존이 되고, 아, 여기도 사실 좀 철이 지나서 그런데 너무 멋있네요.
오. 네.
연꽃.
맞아요.
오, 연꽃.
연꽃하고 이제 벚꽃 필 때
네. 음.
야, 그러니까요.
관광객이 엄청나게 오죠.
오늘 보니까 여기 이제 또 맛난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좀 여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지역에 이제 특산물 갖고 이제 만든 것 같은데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예.
네.
이게 다 이제 서리태 콩으로 만든 거예요.
아, 콩. 여기가 이제 콩이 유명하군요.
예, 이 두렁콩.
어.
음.
아,
아까
논두렁.
두렁콩.
콩국수도 엄청 많던데, 콩국수집.
그래, 여기 이제 국수파.
예.
어.
예, 왜냐면 당진이 논 면적이 전국에 최고 많아요.
아, 네. 음.
쌀
아,
네.
생산량이 1위, 전국 1위.
아하.
아, 예.
논이 많죠.
여기 너무 많죠.
논이 많으니까 논두렁이 많죠.
네.
논두렁.
아, 그래서 두렁콩이에요?
아, 아, 예.
논두렁에 콩을 심어서
아, 논두렁이
아하.
서리태 콩,
아,
두렁콩이구나.
두렁콩.
그래요. 요거 뭐예요? 조금 뭐 특이한 것 같은데, 나머지 뭐 빵 뭐 이런 거 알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순두부 아이스크림.
뭐 순두부 같기도 하고 뭐예요, 이게? 아, 순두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구나.
예.
아, 요거를 이제 얼렸네요, 진짜.
예, 예.
어.
이게 콩가루로 좀
아하하.
아, 위에 뭘 뿌려 먹어야 되나 보네요.
토핑을 하고, 예.
토핑으로. 어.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콩물을 약간 얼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약간, 야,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미숫가루 먹는 것 같아.
네. 음, 어떤가요? 맛있다. 예, 예, 예.
미숫가루 먹는 것 같은데?
그러네요. 미숫가루 맛이다.
맛있네. <coughs> 맛있어요.
<laughs> 음, 두부 슬러시네요.
야, 맛있네, 이거.
두부 슬러시.
그러니까.
음.
오, 생각 이상해.
네.
맛있어요. 그리고 왜 콩가루 뿌린 줄 알겠어. 콩가루가 별미네.
네. 네, 콩가루 안 뿌린 데를 먹으면 약간 심심한데,
콩이 들어간 빵이면 뭐 당연히 고소하겠네요.
진짜 맛있어요.
서리태.
맛있네요. 맛있어.
엄청 쫀득쫀득하네요.
그러니까요.
네. 콩이 달다.
맛있네, 이 빵.
그러게 뭐가 많네요. 와서 또 뭐 하고 놀면 좋을까요? 당진에서? 네.
여기는 이제 삽교 관광지 그쪽도 많이 오고 선적구 티아가 거기서 이제 했고.
맞아. 음, 음,
네, 맞아요. 뭐 드론쇼 같은 것도 한다고 제가
음.
예,
본 것 같아요. 네.
밤에 가면 좋잖아, 거기에.
어, 네.
매주 토요일.
아,
아, 매주예요?
드론쇼는 밤에만 하니까 낮에
어, 그쵸, 그쵸,
음,
않고
그쵸.
음,
그렇구나. 네.
드론쇼를 이제 매주 토요일 날 해요.
아하.
하는데 약 4만에서 6만 명이 와요.
음,
아, 그래요?
엄청 많이 오네요.
엄청나게 오죠.
오, 많이 오네.
네.
오시는 분들이 경기도 쪽이 많아요.
네.
어,
아, 아,
당진 사람들은 한 20%?
음,
네.
평택, 경기도 쪽,
네.
음,
서울서도 오고 드론쇼만 하는 게 아니고
네. 네. 네.
네네.
지금은 이제 삽교에 가면 무도회,
가면, 거기에 가면 무도회.
가면.
가면 무도회인데 가면을 줘요.
네.
아, 그래요? 아,
아,
<laughs>
두 가지 의미구나.
네.
예.
어.
내년도 좀 가면은 이제 정착이 될 것 같아요.
네.
아하.
아, 네.
자, 그럼 말이죠. 여기서 진짜 우리 시장님이 역점적으로 이제 추진하는 그 사업들이 뭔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 또 특별 코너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자, 저희가 말 그대로 이제 삽질을 할 예정인 사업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건데요.
음. 네네.
이름하여 삽질할 것들.
자, 그럼 말이죠. 당진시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삽질들이 있는데 첫 번째 삽질 리스트 뭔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첫 번째가요.
네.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유치 끝판왕이에요.
유치.
유치.
그러니까 뭐를 뭐 많이 좀 여기저기서 이제 따오시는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사실 이제 모든 시장님들이 여기에 있어서는 아, 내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데 여기 이제 끝판왕이라고 했거든요.
아이, 그렇죠. 네.
예.
끝판왕.
뭡니까 이게?
유치하면은
네.
네.
당진 대표하는 게 투자 유치,
투자 유치.
투자 유치.
기업 유치.
네.
아.
이제 산업도시니까요.
음.
거기에 더해서 이제 투자 유치, 기업 유치를 충남에서 제일 많이 하고 있죠.
네.
아, 그래요?
예.
금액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한 8조 4천억을 했고,
와, 8조면
8조요?
예, 비교면 안 되는데
엄청난 거예요. 음.
네.
대전 직할시가
음.
네.
캐치프레이즈가 뭐냐면 인류 경제도시 대전.
네.
아니, 근데 저 직할 씨는 너무 옛날에 광역시로 바뀌어.
아, 이제 광역시. 예, 대전광역시.
<laughs> 예.
예, 2년
지금, 예.
네.
동안에 투자 유치한 게 1조 6천억.
그러니까, 대전이면 우리나라에서
와.
예, 그만큼
뭐, 예.
그러니까요.
투자 유치가 어렵죠.
네.
맞아요.
와.
그래서 엊그제 도의도 난지도 민자 유치 성공한 거, 그것까지 넣으면 10조가 넘고, 또 대기 물량이 있어요.
네.
대기 물량
네.
아, 여기 이제 투자를 하겠다.
큰 기업하고 대기 물량까지 합치면 15조.
네.
아.
와.
아니, 근데 여기에 그렇게 이제 몰리는 게 이제 입지 조건이 좋고 뭐 이래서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그리고 이제 시장님 노력하신 것도 있고.
예. 예.
네.
그 어떤 것들이 이렇게 기업들이 뭐 매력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2, 3년 전만 해도 당진에 회피 장소였었어요.
회피. 예.
예, 투자 뭐 기업유치 회피 장소였었는데 인허가를 이제 전국에 최고 빨리 해주죠.
네.
아, 그래요. 그래.
예, 그래서
인허가 빨리 나야 돼.
그러네. 예.
수도권 인식을 바뀌었죠.
아,
아.
바꿔서 이제 투자 유치가 이제 뭐 여기저기 성공하다 보니까 밀려 들어오는 거죠.
네. 네.
우리 직원들이 엄청나게 뛰어다니고, 예, 그래서 투자 유치 기업치가 이 충남에서 50% 이상
네. 네.
야, 그러게 대단한 거다.
전국에서 제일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이 정도로 이제 만족하실 시장님이 아닌 것 같은데 앞으로의 계획도 저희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투자 유치계, 예.
지금 이렇게 했는데, 예.
이제 제가 시청에 32년 동안 근무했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원래 이제
32년이요.
주로 이제 경제부서에
와. 네.
행정공무원으로 하셨더라고.
네네네.
근무하면서 경제과장 할 때 1년에 200개 기업유치 했죠.
아,
아.
전국 최고 많이.
네.
이미 이제 그쪽에
네.
또 산업단지 1000만 평
전문가시구나.
네.
그때 이제 뛰어다니면서 해봤죠. 그게 이제 몸에 뱄고, 지금도 이제 기업인들 많이 만나러 서울을 다녀요.
네.
아,
서울을 다녀서 당진에 오십시오.
네.
음,
오시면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우와.
예, 제가 경제과장 할 때 모 기업이 이제 왔어요.
네.
왔는데 이제 처음에 매출이 3천억이었다가 재작년에 매출이 2조,
아, 그 기업이 와서,
와.
예, 까지 올라갔죠.
오, 돈 벌었네,
그
3천억에서
거기도.
대표적인 케이스죠.
2조면, 이야.
오, 몇 년 동안 그렇게 이제 매출 상승한 거예요?
10년.
어우,
예.
그러게요.
대단하다. 와. 그러니까 내가 뭐 이런 말씀 드리는데 얼굴 자체가 약간 돈복이 좀, <laughs> 그치?
네. 아, 저도 그 생각했어요. <laughs>
아, 제가
돈복이 좀 있으신 얼굴이죠.
네. 네.
저기 퇴직하고 장사했어요.
네. 아, 정말요?
아, 그래요? 아, 예, 저기 시장님 되시기 전에 뭐 어떤 장사 하셨어?
예. 가스 장사.
가스?
가스요?
예.
그냥 음식점에 LPG 가스?
아니, 산업용 가스.
아, 그래요?
기업체 납품하는 거.
아.
이야, 아, 그러셨구나.
예. 8년을 해봤어요.
8년,
야, 그러니까 이게 이 비즈니스 감각이 있으신 거네. 아.
8년 동안 영업사원 없이 제가 필드에서 뛰었죠.
예.
진짜로. 아, 돈도 많이 버시고.
아.
매출 제로인 회사를 제가 100억
네.
어우, 야, 야.
목표였었어요.
와.
100억까지는 안 가고
예.
오.
50억 이상까지 해봤죠.
야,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수완이 타고나신 분이네.
네. 네. 그러니까 조용히 강한 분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제 그냥 웃으면서 어허허허 하는데 이제 탁.
그러니까, 자, 그럼 말이죠.
예.
이제 저희가 이제 유치 끝판왕 저희가 이제 키워드 이해했고.
네.
자, 두 번째 뭐예요?
맞아요. 두 번째는 미래 먹거리입니다. 미래 먹거리.
근데 이게 다 이제 연결되는 건데, 기업들이 들어오면 이제 미래 먹거리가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당진은 이제 철강 도시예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게 이제 업종 다변화.
현대제철도 있고 뭐 많잖아요. 예.
이 철강이 침체되면 당진 전체가
네.
맞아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포항도 사실은 좋았다가 또 침체되면 약간 주춤하고, 뭐 울산 이런 데도 마찬가지고, 뭐
네. 그래서 이제
그러네. 예.
중공업 좀 쇠퇴하면.
업종 다변화하기 위해서 이제 관광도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도비도 난지도
맞아.
네.
맞아요.
2조가 이제 성공했죠.
음, 음,
그런 관광 산업 쪽으로 이제 수도권 가까우니까 추진하고 있고, 또 이제 이 철강 도시니까 온실가스 배출이 많아요.
음, 음,
음.
음.
이게 수소 쪽.
음.
아.
수소 쪽에 이제 우리가
에너지 관련해서.
어.
적극적으로 기업 유치하고 투자하고 있고,
네. 음.
아하.
또 하나는 이제 드론 쪽.
아, 드론, 아까 말씀하신 삽교 쪽.
예.
네. 네.
드론 쪽에 이제 중국 기업하고 같이 합작.
아. 그 여기 중국이 가깝고 드론이 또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예.
네. 그쵸, 그쵸.
중국이 좀 유명하니까,
예. 그리고 물류, 이런 모빌리티 분야에
네.
음.
지들이 중점적으로 지금 하고 있죠.
네.
맞아요. 이게 사실은 뭐든지 하나만 올인하면, 그래서 뭐 진짜 무슨 조선 도시였다가 갑자기 조선업 쇠퇴하면 막 거기 이제 노동자들 해고돼가지고 막 이런데 여러 가지 것들이.
네. 음. 음. 그쵸. 예.
예, 예.
음.
근데 사실 다 그게 제가 듣기에도 그렇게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라 원래 뭐 사실 물류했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철강 이런 거
네. 음. 그쵸, 그쵸. 네.
아니,
네.
관련해서 수소는 또 연결지으면 되고,
저기,
네.
예.
행정에서 허무맹랑 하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그죠, 맞아요.
실질적인 거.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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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주민이 돈 벌 수 있게
음.
그러니까.
그런 쪽에 이제 저희들이 행정에서 추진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미래 먹거리가 진짜 머릿속에 저도 그려져요.
중요하죠. 예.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뭡니까?
자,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 미친 당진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예, 뭐 이제 미가 우리가 뭐 쌀미자라고 일단은 생각이 드는데, 예, 좀 설명을 좀, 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당진이 전국의 최고의 쌀 생산지예요.
음. 네.
근데 이제 시 단위로 했을 때
여기가. 아, 전국.
아,
전국에서요.
예, 전국에서.
전국으로요?
오.
어. 음.
평야 중에 해남, 김제,
네.
김포도 유명하고.
당진.
그쵸, 그쵸.
평야가 해남, 김제, 당진이 제일 넓죠.
어. 음.
그 중에 이제 당진이 쌀 생산량이 전국
네.
아, 그래요.
1위. 예.
어.
아, 우리는 뭐 저기 전라도 쪽에 이제 곡창지대 생각했는데 또 그게 아니구나.
네. 음.
해나루 쌀이 유명하죠? 여기가 해나루 쌀.
네. 아, 그래서 뒤에 이렇게 쌀이랑 갖다
예. 예.
그러니까,
놓으신 건가 봐요.
이 해나루 쌀.
네. 아, 소개 좀 해주세요.
음,
해나루 쌀이 이제 당진의 대표는 쌀.
네.
음,
음.
이제 고구마.
음.
당진 호풍 고구마인데
아,
네.
황토 고구마.
황토고구마요?
황토, 아,
예.
네.
황토 고구마가
네.
네.
가락동 시장에서 최고가로 받아요.
아, 이게요?
항상.
아.
예.
오.
항상 최고가.
네. 오.
아, 다른 데 제치고 이게?
예.
오, 품질이 좋구나.
경매할 때마다.
아, 그래요?
아.
예. 그리고
그 여기가 이제 그 고구마 잘 자라는 게 뭐 여러 가지 황토, 흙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황토. 예, 황토가 예, 그렇죠.
오.
그리고 이 가락동 시장의 제일 큰 손,
네. 네.
네.
고구마, 당진이에요.
아.
음.
큰 손이 하시는 분이 당진분이에요.
네.
아.
<laughs> 네.
예, 예전에 이제 그 비즈니스를 하셔가지고, 아, 이런저런 설명이 좋으시네.
네.
아, 당진 분이 더 큰 손이에요?
<laughs> 음.
고구마 큰 손이에요?
예, 예.
오, 네.
음.
가락동 시장이 제일 커요.
아, 그래요?
어.
그분이 없으면 공급이 잘 안 돼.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또 그분이 또 고향도 마침
예.
어.
또 당진이고 또 고구마 저기 하니까 그게 서로
예.
아.
상생이네.
그러게요.
오.
어.
그 옆에 요거 술이 있네요. 이건 뭐예요?
네.
이건 이제 두견주.
두견주.
예.
두견주.
네.
두견주가 1100년 된 술이에요, 역사가.
아, 그래요?
우와.
이게 국가지정문화재예요.
아.
요거 뭘로 만드는 거예요, 그럼?
예? 찹쌀.
아, 쌀인데 이제 또,
찹쌀로. 네.
찹쌀에 두견화, 진달래 꽃이 들어가죠.
예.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 아, 꽃,
예.
두견주구나.
아, 네.
이 국가지정문화재가 경주 법주,
네.
그 안동 소주 같은 거.
예, 아니에요.
안동 그거 안 들어가요?
경주 법주 문배주,
네.
아,
아,
예,
문배주.
문배주.
두견주.
아, 그래요?
아.
안동소주나 여기 소곡주 같은 건 지방문화재.
네. 아.
이건 국가, 그렇죠.
그럼 이건 저 단계가 위네? 오,
이건
<laughs>
이야.
국가가 인정한 문화재인데.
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여기 한 병에 얼마에 파는 거예요?
여기 백화점에서 6만 원.
<laughs>
진짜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말씀하실 때 뭐 그냥 여기 가격을 말씀을 하시고
네. 네.
예, 예, 6만
백화점에서.
백화점에서.
원.
예.
아니, 그럼 요거는 이제 만드는 게 지정된 도가가 있는 거야?
시판 가격이.
아니면,
예. 이거는 국가지정문화재이기 때문에
예. 네.
철저하게 관리하는구나.
함부로 못 만들겠구나.
문화재청에서 지정된 사람만
그래요?
네.
만들어요.
아, 장인 뭐 이런 사람들만 만드는 거네.
예.
네.
아, 아니, 근데 진짜, 아, 예, 알겠습니다. 아유.
달다.
오, 좋네요.
맛있죠?
괜찮네.
아니, 괜찮은 게 아니고, 진짜 좋지.
그러니까.
네.
이제 좋아요, 좋아.
예.
아, 그래서 아까 미친, 당진.
미친, 네, 미친 당진.
아.
자, 그럼 지금까지 당진의 다양한 사업 진행 상황도 그렇고 미래 청사진까지 함께 그려본 삽질할 것들이었습니다.
네.
네.
누구보다 냉정하게, 누구보다 정확하게 스스로를 평가한다.
막강 리더이기에 가능한 셀프 자기 평가 타임.
막강 별점. 자, 그래요.
벌써 취임하신 지 2년이라는 세월이 또
네.
예.
흘렀습니다.
사실은 2년 동안이 사실 시간이 짧은 시간일 수밖에 없어. 길다면 길지만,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스스로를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
아, 궁금해요, 궁금해요.
예.
자, 그러면 지난 2년 정도를 이제 돌아봤을 때 본인 스스로에게 별점을 준다면 이제 5개 만점입니다.
네.
몇 개까지 주실 수 있으세요?
별 5개?
5개 중에. 예.
네.
5개.
오! 네, 뭐 인정합니다. 8조, 8조.
아니, 근데 진짜 들어보니까 뭐 성과가 많으셔.
예. 네.
아, 그리고 이제 이런 말씀 드리면,
맞아요. 예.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예.
네.
제가 오성이에요.
오성.
오성환.
아.
그러네.
오성, 별이 5개.
아니, 이름도 그렇고,
네.
오성.
네.
그 저기 침대 그 사장님하고 좀 느낌이 비슷하셔.
예. 얼굴이 똑같지 않아요?
아, 그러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 몰랐어요?
예.
아니, 똑같으셔.
아니, 저 아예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말씀하시니까, 와, 그러네요.
근데 지금 농담으로 이제 5개를 예식이 하신 건지 아니면 진짜로 난 5개를 준다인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평가를 할 때는 아쉬움이 많죠, 저도.
네.
예.
그죠? 몇 점 정도?
아니, 그건 생략.
아, 생략.
아, 생략.
근데 뭐 사실은 뭐 말씀은 생략하셨는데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2년이 조금 짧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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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죠. 2년 동안 꿈을 다 펼칠 수는 없잖아요.
예, 그죠? 예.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당진이 투자 기피 장소였었는데, 다시 이제 수도권 인식을 바꿔서
네.
네.
당진하면 투자하고 싶은 장소.
아니, 근데 그동안 수도권이나도 이런 데서 기피 장소였던 건 왜 그랬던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
인허가가 안 됐어요. 예,
아.
인허가가.
인허가가 안 됐는데 제가 취임하면서 허가과를 폐지시켜 버렸어요.
네.
아, 그 과 자체를.
아예 허가가 안 되니까.
<laughs> 거기 있는 사람은 어디?
그게 돼요?
<laughs> 예?
<laughs> 그렇게가 되는구나.
그거 설명을 한참 설명해야 되는데, 예,
예. 예. 아, 예.
그럼 뭐, 딴 데 가면 되니까,
아, 예.
예. 허가과가 있어서 허가가 안 돼.
네. 예.
저는 행정을 해봐서 알죠.
예.
이게 한 달 이상 걸렸어요.
예.
최고 빠를 때는 4.5일 접수해서 그 정도로 빠르게 이제 해줬죠.
<gasps> 와, 올만하네. 예. 네.
그러니까 인식이 바뀌었죠. 당진이
아,
아.
투자하는 장소, 또 못했던 사업을 또 하게 되고 투자 유치가 되니까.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행정에서 예산 가지고 지역 개발을 못해요.
음. 음.
그쵸.
예, 민자유치,
음.
맞아요.
투자유치만이 있어야
한정이 돼 있으니까.
네.
대규모로 들어와서
맞아요.
음.
우리가 지역 개발을 할 수가 있죠.
네.
그 이제 뭐 이제 외지인들도 들어오기도
음.
예, 예.
하고.
그러니까 인구도 늘고.
네.
자, 우리 시장님 오늘 이렇게 저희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출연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제가 인터뷰를 많이 해봤는데요. 오늘처럼 재밌게 인터뷰한 적이 없어요.
저도,
잘 리더 해주시고
네.
아니, 그리고 은근 재밌으셔.
고맙습니다.
네, 재밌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나 처음에는 이게 뭐 이렇게 별 말씀도 없으시고 그래야지, 야, 오늘 녹화가 좀 짧게 끝나고 또 약간 우리가 좀 질문을 좀 많이 유도해야 되겠다는데, 한번 이제 물꼬만 트면 재미난 얘기들이 많이 나오네.
예. 한 번씩 알려주셨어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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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직접 얘기를 들어보니, 아, 앞으로 당진이 좀 뜨겠구나 하는 것도 제가 느낄 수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
있었어요. 예. 오?
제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연못 이름 혹시 보셨어요?
네. 연못 이름이 여기에 저게 골정지 아니에요?
네.
예, 예.
맞아요. 골정지가 아까 들어왔는데 그 힘들면 함께 걷자, 두 손 꼭 잡고 이런 게 써 있었단 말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좀 연관이 있는 건가요, 이름이?
예.
네.
여기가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오잖아요.
네.
또 역사적인 장소고 오시는 분들
맞아요.
네.
즐겁게 거래해야 되잖아요.
네.
예, 그걸 유도하기 위해서 이제 한 거죠.
네. 아, 유도하게.
예.
그러면 네.
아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강리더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끝날 때, 이게 또 멋진 장소에서 오늘 또 이제 해도 싹 지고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걸으면서 저희가, 예.
네. 아이, 그럼요. 음. 아, 그게 훨씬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럼 한번 좀, 뭐, 한 바퀴 걷고 저희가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예.